오늘은 폐에 대해서 대표 근육인 전거근에 대해서 스트레칭과 운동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전거근 같은 경우에는 립, 갈비뼈 바깥쪽에서 시작해서 견갑골 안쪽에 붙는 근육인데요. 먼저 스트레칭을 말씀드리면 이런 짐볼이나 의자 또는 뭐 책상 이런 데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기 짐볼에 손을 얹어주시고, 자, 몸이 90도가 되게끔 해주시고, 그 상태에서 상체를 쭉 눌러주실 거예요. 상체를 쭉 머리가 안으로 들어가게끔 쭉 눌러서 쭉 겨드랑이가 늘어날 수 있게끔 스트레칭을 해주시는 거예요. 쭉 그대로 눌러주기. 이런 식으로 10초 정도 버티고 일어나겠습니다. 10초 스트레칭하고, 자, 여기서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대로 쭉 눌러주시고, 자, 10초 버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일어났다가 호흡해주시고, 다시 한번 10초 눌러주기. 쭉 눌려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일어났다가, 자, 한 번 더. 시작. 쭉 내려가서 눌러주기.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일어나기. 의자도 똑같이 잡아주시고 또는 밑에 잡아주시고 그 상태에서 밑으로 눌러주기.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또, 자, 이런 식으로. 자, 한 번 더. 다시 한번 잡고 똑같이 상체 눌러주기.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또 천천히 풀어주시고. 자, 이번에는 전거근에 대해 운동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전거근 운동 방법은, 자, 이렇게 90도로 엎드려서 누워주신 다음에 팔은 어깨 넓이 정도로 벌려주시면 됩니다. 다리도 어깨 넓이 정도로 벌려주시고, 자, 그 상태에서 날개뼈끼리 서로 견갑골끼리 모였다가 그대로 밀어내시는 거예요. 밀어내시면서 끝까지 어깨가 앞으로 빠질 수 있도록, 등이 동그랗게 평평하게 말릴 수 있도록, 그리고 다시 쭉 날개뼈끼리 모아줬다가 다시 한번 쭉 밀어주기. 자, 이거를 다 같이 10번 반복해 보겠습니다. 자, 잡고, 자, 그대로 쭉 모았다가 밀어주기. 쭉 하나, 천천히 날개뼈끼리 모아줬다가 밀어주기. 둘, 천천히 날개뼈끼리 모아줬다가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한 번 더. 그대로 엎드린 상태에서 날개뼈끼리 모아줬다가 서로 멀어지면서 쭉 밀어주세요. 자, 하나, 모았다가 둘, 모았다가 셋, 모았다가 넷, 모았다가 다섯, 모았다가 여섯, 모았다가 일곱, 여덟, 아홉, 열. 스톱. 잠깐 쉬었다가 자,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자, 다시 준비. 자, 모았다가 밀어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스톱. 이렇게 해서 전거근의 운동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폐에 관련된 횡격막이 있는데 그 횡격막 운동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횡격막은 우리가 손을 옆에다 대시고 몸을 손의 힘으로 살짝 조여보세요. 조이신 상태에서 호흡을 깊게 들어 마시면서 손이 바깥쪽으로 밀릴 수 있도록 호흡을 깊게 들여 마셔서 손을 밀어내 주세요. 손을 안쪽으로 쭉 눌렀다가 이렇게 해서 손이 바깥쪽으로 밀릴 수 있도록 해서 이거를 10번 정도 반복해 보겠습니다. 뱉었다가 그대로 흉곽이 늘어날 수 있도록 하나, 둘, 뱉었다가 다시 둘, 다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한 번 더, 열. 이렇게 해서 횡격막 운동법을 알려드렸고요. 이번에 측면, 후면, 어깨, 삼각근, 측후면 삼각근 운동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먼저 측면 운동으로는, 삼각근 측면 운동으로는 팔을 우리 팔 벌려뛰기 할 때처럼 손등이 위로 가게 해주시고 팔을 90도까지, 어깨 높이까지 올렸다가 내려놨다가 반복하시면 됩니다. 자, 옆에서 봤을 때 팔꿈치가 뒤로 빠지지 않게 살짝 앞쪽으로 밀어내면서 팔꿈치가 몸통 뒤로 가지 않게 이런 식으로 반복해서 그대로 10개씩 해보겠습니다. 시작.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스톱. 자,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스톱. 잠깐 쉬었다가, 자, 이번엔 후면 어깨는 자, 상체를 앞으로 쭉 숙여주신 다음에 자, 팔을 그대로 아까 측면할 때랑 똑같이 옆으로 그냥 들어주시면 됩니다. 단지 상체를 앞으로 많이 숙여서 자, 이 상태에서 옆으로 쭉 들어주세요. 자, 하나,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래서 자, 옆에서 보면 자, 여기서 상체를 숙여주시고 자, 팔은 그대로 여기서 쭉 평행하게 쭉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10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10번씩 잡고 자, 옆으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스톱. 잠깐 쉬었다가 자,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상체를 쭉 숙여주시고 그 상태에서 팔은 서로 마주보게 하고 그대로 옆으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스톱. 자, 이렇게 해서 삼각근 운동까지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